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독서 생활의 작가 영화입니다. 다른 북튜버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행복한 새싹이니? 유튜버 책을 사랑하는 새싹님입니다.
아, 나가려고 그랬는데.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제 나이는 중학교 2학년 15살 남영화 작가 동생 남영호이고요. 별거 아니지만 또 책을 사랑하는 새싹이라는 작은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laughs> 저희 막내 동생이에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제 방에서 유튜브 찍는 거 보여준다고 했다가 같이 찍게 되었네요. 아, 나가도 돼. 나가도 돼. 그리고 제가 이번에 짜잔! 보이시나요? 제가 이번에 삶의 근육을 키우는 하루 한 권 독서의 힘이라는 책으로 책을 쓰게 되었어요. 그래서 6월 22일 이번 주 월요일에 제가 두드림 미디어랑 출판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작가가 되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책은 프레임이라는 최인철 교수님의 책인데요. 저희 엄마가 이 최인철 교수님을 되게 좋아하셔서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인간관계에 관한 책을 되게 좋아하는데 알아보다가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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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을 읽다 보니까 이 프레임 책이 항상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을 정말 읽고 싶다라고 생각은 했지 사진 않았었는데 지금 책을 읽은 지 2년이 조금 넘었는데 제가 이 책을 요번에 사서 읽어보았어요. 근데 정말 너무 좋은 거예요.
이 프레임이란 사람의 고정관념을 말하고 있어요. 사람마다 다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잖아요. 자기가 살면서 배웠던 거, 그리고 자기 주변 환경, 그리고 자기 자신이 터득한 거, 그런 걸 가지고 지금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그게 만든 걸 수도 있고, 삶을 살아가는데 불편함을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고정관념을 깨고 넓은 넓은 시각을 가져야 하는데, 제가 오늘 여기에서 들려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자기중심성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해요. 이 미국의 코넬 대학교의 스턴버그 교수는 어리석음의 첫 번째 조건으로 자기중심성을 꼽고 있대요. 인간의 자기중심성을 아주 재치있게 보여주는 실험이 하나 있는데, 저도 이 실험이 정말 너무 재미있어 보이더라고요. 한 사람한테는 마음속으로 노래를 하나 들려주고 이 책상에 손가락으로 두드려서 그 음악을 맞추도록 하는 거예요. 만약에 비행기 노래면 손가락으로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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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이렇게 두드리는 건데, 말은 하지 않고 손가락만 그 음에 맞춰서 이렇게 두드리는 거죠. 그리고 상대방이 그 손가락 두드림으로 알아맞추는 거예요. 근데 정말 신기한 게 자기가 두드리고 있다고 생각했잖아요. 그 사람은 이 사람이 맞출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손가락 두드림만 들은 사람은 대부분이 이 노래가 무슨 노래인지를 못 맞춘다는 거예요. 저도 정말 이걸 못 맞춰? 이럴 것 같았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래, 손가락 두드림으로 과연 내가 저 사람이 무슨 노래를 하고 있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도 왠지 못 맞출 것 같은 그런 느낌? 근데 우리는 자기라는 프레임에 갇힌 우리는 우리의 의사 전달이 항상 정확하고 객관적이라고 믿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전달한 말과 메모, 문자 메시지와 이메일은 우리 자신의 프레임 속에서만 자명할 뿐 다른 사람의 프레임에서 보자면 애매하기 일쑤입니다.
예를 들면 어른들은, 저희 부모님은 제가 치킨 가게를 한 15년 정도 하셨는데 제가 학창시절에 부모님의 가게를 도와드렸었어요. 그런데 일을 하다 보면은 실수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양념인데 간장으로 할 수도 있고 주문을 잘못 받을 수도 있고 피자도 했었는데 콤비네이션 피자인데 불고기 피자 하기도 하고 어쨌든 이렇게 사소한 걸로 실수를 많이 했었어요. 여기다가 놔두면 안 되는데 여기다가 놨고 이런 사소한 실수가 반복이 되다 보니까 부모님은 그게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간단한 건데 왜 못해? 이렇게 쉬운 건데 왜 자꾸 틀려? 이거 왜 못하는 거야? 맨날 이제 혼냈단 말이죠. 근데 제가 이번에 책을 쓰면서 저희 엄마도 오늘 24일인 오늘 수요일에 저와 똑같은 두드림 미디어에 책 출판을 하셨어요. 모녀 작가가 되었는데 같이 책을 쓰면서 알았어요. 엄마가 컴퓨터나 이런 미디어 쪽이 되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걸 가르쳐 주면서 이렇게 기초적인 부분을 몰라? 그러니까 물어보는데 너무 기초적이어서 내가 뭐라고 가르쳐줘야 될지가 당황스러울 정도. 이거 당연한 건데 이걸 왜 모르지? 이 생각이 들었는데 순간 학창시절에 엄마한테 혼났을 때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보기에는 정말 기초적이고 이거는 그냥 알아야 되는 건데 얘는 이걸 왜 묻고 있는 거지? 이게 답답하기도 하고 너무 기초적인 거니까 뭐라고 설명을 해줘야 되는지 몰랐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엄마한테 설명을 해주면서 그랬죠. 엄마가 학교 다닐 때 이제 가게 일 도울 때나 우리가 뭘 묻고 실수하고 이러면은 왜 자꾸 혼냈는지 뭐라고 했는지 알 것 같다. 정말 내가 엄마가 정말 기초적인 거 물어보는데 왠지 내가 엄마한테 항상 물어보던 게 정말 엄마 아빠한테는 기초적인 것이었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얘기를 하니까 엄마도 그러시더라고요. 우리가 봤을 때는 너네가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정말 쉬운 일이니까 시켰는데 지금 컴퓨터를 너한테 배우면서 아, 얘네도 몰랐구나. 얘네도 정말 이걸 하나도 모르는구나. 이 기초적인 걸 모르는구나. 그래서 자꾸 나한테 물었구나 라고 서로 상대방을 이해하게 된 거예요. 서로의 프레임에서 이제 벗어난 거죠.
여기 보면 그런 게 나와요. 부모들은 자녀에게 선행학습을 시킨다는 명목으로 어린아이가 알기엔 벅차고 어려운 내용을 가르치면서 왜 이렇게 간단한 것도 모르니? 하고 구박하기 일쑤라고 적혀 있어요. 남녀 관계에서도 똑같다고 얘기해요. 이 몇 시간째 토라져 있는 여자친구에게 위로는커녕 남자친구가 에이 장난친 거 가지고 왜 그래? 아, 진짜 속 좁다 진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자친구가 그러면 오히려 더 화가 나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어야지 라고. 그러면 상대방이 솔직히 개떡같이 말하는데 찰떡같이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개떡같이 말하면 개떡같이 들리겠죠. 이 우리의 선택이 보편적이라고 믿는 이유는 이 소박한 실재론 때문인데요. 이 소박한 실재론이 뭐냐면 내가 선택한 걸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선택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 자신은 늘 보편적인 존재라고 믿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 자기중심적인 프레임 때문에 자신의 의견이나 선호, 신념, 행동이 실제보다 더 보편적이라고 착각하는 자기중심성을 나타내는 것이 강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이 훨씬 많다는 것을 많이 알아야 되는데요. 솔직히 우리 주변에 다른 사람들 뿐만 아니라 우리 엄마한테서 태어난 저는 3남매거든요. 우리 셋도 생각이 다 틀려요. 엄마가 한 가지 얘기를 해줬는데 나는 그걸로 다르게 생각하고, 둘째는 엄마와 똑같은 생각을 하고, 셋째는 엄마의 말에 반박을 하고, 이렇게 똑같은 엄마한테 태어났는데 똑같이 배우고 똑같이 컸는데 셋이 다 다른 생각을 하잖아요. 한 가족인데도 가족끼리 다 다른 생각을 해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다른 사람이라고 서로 이 사람이 무언가를 했을 때 저 사람이 틀렸어 라고 말하기보다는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저 사람은 나랑 다르구나 라는 걸 인정을 해줘야 돼요. 제가 요즘 고치고 있는 습관 중 하나가 틀렸어. 그리고 틀리다는 말을 제가 은근 많이 쓰고 있더라고요. 오늘 아침에도 엄마랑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제가 그 엄마랑 저랑 틀렸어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다가 순간 이게 탁 와서 엄마랑 저랑 다른 거였어요 라고 다시 고쳐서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엄마, 맞아, 우리는 다른 거야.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거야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뭔가 이 사람이랑 얘기를 했는데 이 사람이 너 틀렸어 라고 얘기를 할 때가 많잖아요. 그러면은 아, 내가 틀렸구나, 내가 잘못 생각한 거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아, 왜 틀렸다고 생각해? 라고 물어봐요. 그럼 이 사람이 자신의 의견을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럼 아, 너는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아, 나는 이렇게 생각해. 나는 내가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거야 라고 얘기를 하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이라면 그냥 마음속으로 아, 이 사람은 나랑 다르구나. 나랑 다르게 생각하는 거구나. 내가 절대 틀린 게 아니야 라고. 틀리다는 말은 부정적인 단어거든요. 부정적인 단어는 쓰면 쓸수록 부정적이게 되고 부정을 일으키니까 최대한 긍정적인 것을 생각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도록 하고, 그리고 남과 내가 다르다는 것을 항상 인식해야 됩니다.